안녕하십니까. 오늘 영상은 사각비비를 외장비비로 업그레이드하는 영상입니다. 예, 제가 아마추어고 이건 정보를 제가 잘 모르는 영역이기 때문에 좋은 정보를 담긴 영상은 아니기 때문에 예, 정보성으로 보실 분은 다른 채널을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정보성이 없어서 이 점은 사과드리고요. 그럼 진행시켜. 네, 일단은 예, 페달부터 빼겠습니다. 페달 분리 진행시켜. 네, 왼쪽 페달 예, 분리를 했습니다. 왼쪽 페달이요. 네, 오른쪽 페달 하겠습니다. 네, 오른쪽 페달은 왼쪽으로 풀려야, 왼쪽으로 풀어야 풀립니다. 오른쪽 페달은 왼쪽으로, 왼쪽 페달은 오른쪽으로 풀으셔야 풀립니다. 네, 페달 분리가 끝났습니다. 네, 이제 크랭크를 분리해보겠습니다. 아, 이 방향이 아니군요. 네, 지금 풀리고 있습니다. 풀렸습니다. 네, 풀렸습니다. 네, 왼쪽도 풀어보겠습니다. 아, 이게 틀렸군요. 이렇게 푸는 거네요.
예, 왼쪽 크랭크, 왼쪽 크랭크 한번 더 분리를 하겠습니다. 이 톨로요. 예, 왼쪽입니다. 좀 더 강하게 조여줬습니다. 네, 그분 성대모사를 하는 게 맞습니다만 안 비슷하면 어쩔 수 없죠. 네, 빠졌습니다. 네, 이렇게 뺐습니다. 네, 왼쪽 크랭크 빠졌습니다. 네, 오른쪽 크랭크 분리하겠습니다. 분리하기 전에 체인이 떨어지면 네, 오염되기 때문에 박스를 깔고 하겠습니다. 네, 가겠습니다. 네, 크랭크 빠졌습니다. 네, 이렇게 빼겠습니다. 이렇게 조여줬고요. 이렇게 빼겠습니다. 네, 이제 대망의 사각비비 자체를 빼겠습니다. 예, 가장 힘이 많이 들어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고정을 했습니다. 영차, 어영차, 영차, 영차, 어영차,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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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영차. 이렇게 내려옵니다. 예, 꿈쩍도 안 해요. 이거 졸라 고독하구만요. 예, 다시 도전하겠습니다. 영차, 어영차. 다시, 다시 도전하겠습니다. 영차, 열렸습니다. 예, 반대편도 이쪽입니다. 이쪽으로. 예, 열었습니다. 열렸습니다. 네, 영차를 할 필요 없습니다. 영차, 영차, 영차 할 필요 없습니다. 예, 열렸습니다. 네, 분리가 되었습니다. 네, 네, 분리를 완료했습니다. 네, 이제 매뉴얼을 보고 예, 외장비비 설치할 겁니다. 보시면은 제 외장비비는 제 비비, 비비쉘은 육십팔 밀리미터입니다. 그래서 스페이서를 하나, 두 개, 세 개 써야 됩니다. 하지만 저는 비비 타입이 마운트 타입이기 때문에 이렇게 스페이서를 하나, 둘 넣고 예, 비비 마운트를 넣어야 되기 때문에 스페이서를 두 개만 쓸 겁니다. 예, 이렇게 스페이서가 세 개가 제공되지만 저는 두 개만 사용할 겁니다. 두 개만 사용할 겁니다. 비비 쉘을 세척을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예, 저쪽에 스페이서가 하나 들어가고요. 여기 스페이스, 그리고 비비가 저기 저 변속기가 장착이 되게 됩니다. 예, 왼쪽부터 예, 다시 시동을 걸어야겠군요. 예, 왼쪽부터 장착 시작해 진행시켜.
네, 이쪽으로 돌렸습니다. 예, 저쪽 카메라를 돌리지 못하는 점, 예, 사과드립니다. 여기로 해서, 네, 변속기를 이렇게 장착을 해야 됩니다. 저와 같은 경우에는 네, 변속기를 세척을 안 했기 때문에 변속기 세척도 하고 하겠습니다. 변속기 세척 진행시켜. 예, 죄송합니다. 전혀 안 비슷한데 어쩔 수 없습니다. 그냥 들으세요. 안 비슷해. 전혀 안 비슷해. 예, 스페이서를 네, 고정되어 갑니다. 설치 매뉴얼에는 삼 번하고 이 외장 비비는 사십에서 오십 뉴턴으로 조이라고 매뉴얼에 나와 있습니다. 예, 사십에서 오십 뉴턴을 조이실 때 이게 이렇게 그냥 조이시면 기스가 납니다. 이렇게 흔들으시죠? 그렇기 때문에 비닐을 하나 대서 이렇게 조여주시면 기스 없이 조이실 수 있습니다. 네, 사십사 노치. 네. 아유, 귀찮습니다. 아, 기스 나든지 말든지 그냥 하겠습니다. 네, 반대쪽도 조이고 하겠습니다. 네, 둘 다 조였습니다. 크랭크를 넣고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예, 외장비비 설치가 완료가 됐어요. 외장비비 설치가 완료가 됐으니까 이제 체인을 걸어서 예, 하겠습니다. 구리스를 안 발랐군요. 네, 구리스를 안 발라서 다시 풀르고 작업하겠습니다. 이럴 수가. 구리스를 안 발라는 실수를 하게 되다니. 구리스를 안 바르다니 졸라 고독하구만. 구리스를 바를 겁니다. 구리스를 많이 많이 바를 거예요. 이제 구리스를 발랐으니까 장착을 다시 해보겠습니다. 예, 넣겠습니다. 구리스를 발랐으니까요. 예, 다시 조이겠습니다. 예, 사십에서 오십 뉴턴. 반대쪽도 조이고 오겠습니다. 예, 비닐 없이 하시면은 이렇게 상처가 나게 됩니다. 비비에서요. 그렇기 때문에 조이실 때는 이렇게 하셔서 조이셔야지 외장 비비에 상처가 가지 않습니다. 네, 크랭크는 허브형 그리스를 바르겠습니다. 너무 많이 바를 필요는 없는데요. 너무 많이 짰군요. 어차피 장착되는 부위만 바르면 됩니다. 여기는 바를 필요가 없습니다. 어차피 너무 많이 바르는 필요가 없는데, 예, 다 발랐습니다. 네, 혹시 모르니 크랭크가 잘 고정이 되었는지 조여보겠습니다. 네, 잘 고정이 되고요.
네, 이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예, 이제 왼쪽 크랭크암을 장착해 보겠습니다. 고착 방지를 위해서 왼쪽 구리스를 바르겠습니다. 예. 예, 새 거인데 예, 좀 흠집이 많죠. 예, 흠집, 예, 흠집이 나서 배송이 돼버렸습니다. 해외 직구라서 그냥 참고 쓰게, 쓰, 쓰게 되었습니다. 졸라 고독하구만. 장착이 되었습니다. 이제 크랭크 캡을 조이겠습니다. 이 프로휠은 이렇게 이렇게 바람개비 스타일로 나오는 것 같습니다. 너무 세게 조이면 고무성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적당히, 예, 처음 조여보는 거라서 잘 모르겠습니다. 매뉴얼을 보고 와야겠군요. 예, 일 뉴턴의 힘으로 조이면 된다고 하는군요. 예, 이제 크랭크를 조이겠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시마노는 크랭크 plate, stop 크랭크 플레이트가 여기에 장착이 됩니다만 이 크랭크는 그 부품이 없습니다. 그냥 하는 겁니다. 네, 됐습니다. 네, 이제 페달만 장착하면은 완성이 됩니다. 네, 왼쪽은 왼쪽으로, 예, 오른쪽은 오른쪽으로, 예, 페달에 예, 구리스를 안 바르고 설치를 했습니다. 구리스 바르고 설치해야 됩니다. 이런 이런 바보 같은 구리스 바르고 장착해야 됩니다. 이런 바보 같은 새끼야. 안 비슷한 거 죄송합니다. 예, 아, 변속기를 달았기 때문에 변속기 조정도 해야 되고요. 아직은 완성된 게 아니긴 하지만 영상은 이상 마치겠습니다. 이상 경영카닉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진행시켜.